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쏟아지고 있네요. 아, 이야, 이거 뭐, 뭐 좀 보여드리고 싶어도 비가 지금 이제 터졌습니다. 이게 부산도 며칠 동안 잘
와, 쏟아 뿌리다.
견뎌냈었는데 거의 뭐 물바다 수준입니다. 지금 서울 잠실교 잠기고 서울 성수대교 아주 그냥 정체 장난 아니라고 이야기 들었는데 부산에서 올라가려고 하니 이거 뭐 답, 답답합니다. 물바다 보다 더 무서운 게 물바다입니다. 야, 경기가 안 좋나? 신호드가 다 놀고 있네요.
어, 엑스도
세상에. 아, 또 이렇게 운전 안 하니까 또 좋긴 하네. 뒷구멍이 나오는 것보다는 이게 낫다. 우리 부산, 부산의 심장, 여기는 간만 제오 부두입니다. 이제 올라갑니까? 그래도 이거 가는 거는 무섭지 않아요. 오는 게 무섭지. 가는 거는 뭐 이렇게 가다가 뭐 그냥 내려가면 되는데 올 때가 찌릿하죠. 아, 육상에 있, 있다가 그 외출 외박 나오는 것보다 이거 배에 있다가 이렇게 나오니까 뭐 감옥에, 감옥에 있다가 나온 것 같은, 내가 지금 어, 탈옥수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아, 완전 탈옥수인데, 탈옥수. 야, 탈옥수 두 사람 또 있습니다, 뒤에. <laughs> 아, 정말 너무 좋네요. 오늘 좀 맛있는 거 일단 먹고, 어, 맛있는 먹방을 좀 하면 해운대 가서 일단 역시 나의 나와바리인 어쨌든 부산의 제이 고향 아닙니까? 또 달려보죠. 먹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뾰리릭.